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네, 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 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셀라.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오늘 금요일 새벽에도 이 자리에 나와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주의 놀라운 은혜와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함이 가득하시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성경 말씀에 가장 중요한 선언으로 문을 엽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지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하며 예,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읽는 성경은 굉장히 점잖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다윗이 말하고 있는 건 점잖은 말이 아닙니다. 원문을 보면 감탄사로 시작해요. 오, 복되도다 라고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 무엇이 그렇게 복되다는 것인가요? 돈을 많이 벌어서인가요? 아니면 왕의 자리가 튼튼해서인가요? 그런 거 아닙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말하는 허물은 히브리어로 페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배, 배반이자 배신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소리치며 뛰쳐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이 말하는 허물이에요. 그런데 이 엄청난 반역의 죄가 어떻게 처리됩니까? 오늘 말씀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알려줘요. 첫 번째는 사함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이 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은 누군가 내 무거운 죄짐을 대신 짊어지고 가져가 버린 겁니다. 내가 죄를 지었고 그 죄의 짐으로 내 삶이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운데 이것을 누가 가져가 줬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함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가려진다는 겁니다. 가려진다라는 건 무슨 뭐 어떤 거예요? 있는데 덮어져서 보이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의 눈 앞에서 내 죄가 덮여져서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된 겁니다. 이것으로 성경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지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하나님을 떠난, 떠난 삶이 주는 달콤함을 말입니다. 죄는 처음에 우리에게 자유라는 가면을 쓰고 다가옵니다. 하나님 눈치 안 보고 주일 안 지키고 내 마음대로 시간 쓰고 내 마음대로 돈 쓰면 어때요? 재밌죠. 재밌죠. 뭘 어때요? <laughs> 주일날 예배 안 드리고 늦잠 잘 수 있고, 아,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사고 싶은 거 사면 어때요? 그, 근다고 진짜로 재밌다고 하면 어떡해. <laughs> 재밌죠. 인생이 내 손 안에 있는 것 같고 해방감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직하게 물어보, 정직하게 보면 어떤가요? 그 해방감이 얼마 가지 않습니다. 죄가 주는 자유는 마치 마약과 같지요. 처음에는 쾌락을 주지만 결국은 사람을 시들게 만듭니다. 뿌리 뽑힌 꽃을 보면, 뿌리 뽑힌 꽃을 보면 당장은 아름답습니다. 꽃을 꺾고 꽃을 뽑아다가 꽃병에다 이렇게 담아놓으면 되게 예뻐요. 되게 예뻐요. 어, 되게 자유로워 보여요. 여기다도 꽂을 수 있고 저기다도 꽂을 수 있으니까요. 나무에 달려있거나 혹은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거기서만 봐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하고 제약이 많은 것 같은데 뽑아다가 꺾어다가 심어놓으면 자유롭게 보이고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그런데 흙에서 분리된 순간, 나무에서 분리된 순간 그 꽃은 이미 죽은 겁니다.
당장 예뻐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생명력을 잃고 점점 시들어가며 죽어, 죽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통제가 간섭처럼 느껴지시나요? 그 간섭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보호막을 잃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서 얻는 평안은 없습니다. 중독에 걸린 사람들 보세요. 처음에는 조그만한, 조그만한 자극에 굉장히 재밌어요. 아, 뭐 좋아요. 그런데 익숙해지면 어때요? 더 큰 자극을 찾고 그러다 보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은 평안이 아니라 영적 마비일 뿐입니다. 마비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복은 무엇인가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떵떵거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치명적인 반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의 죄가 가려지는 것, 그 덮으심의 은혜 안에 머무는 것이 우리가 누리는 최고의 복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을 복이라고 부르고 계신가요? 여러분, 복 받았다라고 말하면 뭐부터 생각나시나요? 뭐부터 생각나세요? 아, 이래, 그, 예, 돈, 그렇죠, 돈. 예. 그렇죠. 돈 많이 벌고 편안하게 살고 어디서 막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무언가 풍성해지면 복 받았다라고 말해요. 제가 어디 이렇게 개업하는 집에 놀러 갔더니, 놀러 갔더니, 어, 이렇게 화분에 이런 글귀 써 있더라고요. 돈벼락 맞게 해주세요라고 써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벼락 맞으면 어때요? 아파요. <laughs> 아파요. 예, 벼락 맞으면 잘못하면 죽어요. 예, 돈으로 벼락 맞으면 어떻게 아프거나 죽지. 아프거나 죽지. 여러분, 벼락은 맞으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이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자 세상이 말하는 안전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성공이라 말하지 않고 그것을 안전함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유는 방종이고 그것의 끝은 고독함입니다. 오늘 이 시간 거짓된 자유를 내려놓고 주님께서 덮어주시는 참된 은혜의 자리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에게 진짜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다윗은 밧세바 사건 이후 약 일 년 동안 입을 다물었습니다. 침묵했습니다. 왕궁에서 아무 일 없는 듯 살았습니다. 죄를 지었는데 아무 일 없는 듯이 살았다라는 거예요. 예배도 드렸을 것이고 나라도 돌봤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속이 어땠을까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는데 그 다윗의 속이 어땠을까라는 겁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침묵했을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사 절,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뼈가 쇠하였다고 합니다. 뼈가 쇠하였다고 합니다. 내 진액이 빠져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다고 합니다. 죄를 품고 사는 인간이 겪는 예, 상황, 이, 상황입니다. 죄는 우리 영혼의 수무, 수분을 다 빨아들입니다. 이유 없이 불안하고 사람 만나는 게 두렵고 하나님 앞에 서면 숨이 막힙니다. 왜 그런가요? 하나님이 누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누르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요. 여러분, 누르심이 은혜입니다. 누르심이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는 게 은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미워하셨다면 그냥 내버려 두셨을 겁니다. 실제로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 우리 인생에 드리워진 저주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 네 마음대로 살다 죽어라 하고 다윗을 내버려 두셨다면 그것은 다윗 인생의 저주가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기에 다윗이 견딜 수 없도록 그를 압박하십니다. 그 고통은 다윗을 죽이는 고통이 아니라 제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인 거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누르시고 우리 인생, 우리 인생에 어려움을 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굳게 붙들고 주님께 돌아오라는 주님의 초대입니다. 주님의 초대에 응답하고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심정을 깨닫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싫어해서, 우리 미워해서 우리 누르시겠어요? 아, 우리 인생 망해보라고 그렇게 하시겠냐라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예, 우리 인생 더 잘 되라고, 우리 인생 주님 안에 거하라고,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 인생 안전하니까 예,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다라는 거예요. 예, 은혜를 깨닫고 돌아오는 것이 복이고, 은혜를 깨닫고 주님을 붙잡는 것이 우리 인생의 큰 복임을 믿습니다. 오 절 말씀 보면 다윗이 결국 손을 들지요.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두 손 들고 예, 결단을 하고 주 앞에 주 앞에 자복하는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 곧 사하셨다고 합니다. 오 절 말씀 곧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쳐놓을 수 있도록 할게요. 오 절 말씀 곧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쳐도록, 쳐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뜸들이지 않으셨습니다. 너 일 년 동안 나 무시했지? 너도 일 년 동안 고생 좀 해봐라 라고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다윗이 입을 여는 순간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는 듯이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산하고 하나님께서 뾰루퉁에 있으셔서 다윗의 인생, 다윗의 인생에 예, 복을 기다리신 것이 아니라 그가 고백하자마자, 예, 그가 기도하자마자 바로 주님께서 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예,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 세상적으로도 예, 우리 욕심을 위하여 기도하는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예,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의 삶에 기, 예, 기다리고 계심을 믿고, 기다리고 계심을 믿고 곧바로 아뢰는 것이 우리 인생의 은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회개는 형벌을 줄이기 위한 협상이 아닙니다. 회개는 아버지의 품으로 뛰어드는 겁니다. 뛰어들면 아버지는 묻지 않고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혹시 무거운 마음으로 예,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있으신가요? 내가 지은 죄가 너무 커서 너무 오래되어서 용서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는 인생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사단이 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누르고 있다면 그것은 심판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버티지 마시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고백하면 주님께서 곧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벌주기 위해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용서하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입을 열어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입을 열고 나아가면 즉각적인 평안이 우리 인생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죄사함은 무죄 선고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죄사함의 진짜 목적은 관계의 회복이었어요. 하나님과 다시 친밀해지는 거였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말씀 육 절부터는 하나님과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은신처가 되시고 구원의 노래로 우리를 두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용서받은 자에게 이렇게 약속하시죠. 팔 절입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라고 약속하세요. 여기서 주목한다는 것은 눈을 맞춘다는 뜻입니다. 눈을 맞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서 멀리 떨어져 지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가까이서 눈을 맞추고 우리 인생의 인도자가 되어 주십니다. 여기로 가자, 저기는 위험하다라고 하시며 세밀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하십니다. 그게 구 절이에요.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이야, 예, 말씀하시죠. 여러분, 말이나 노새는 주인의 마음을 모릅니다. 그래서 입에 재갈을 물려야 하고 고삐를 당겨야 하고 채찍을 들어야 말을 듣습니다. 이것은 강제된 순종이, 강, 강제된 복종이지요. 예, 무언가 물리력을 사용해서 원하는 대로 예, 끌고 가야 말을 듣는 상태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자녀냐 아니면 짐승이냐? 꼭 매를 맞아야 돌아오느냐 아니면 자발적으로 순종하느냐 라고 우리에게 물어본다라, 물어, 물어보신다라는 거예요. 강제로 끌고 가야 말을 듣는 것은 짐승의 수준입니다. 짐승의 수준이에요. 성숙한 자녀는 어떤가요? 부모의 눈빛만 봐도 압니다. 아버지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어머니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가 이겁니다. 재갈과 굴레로 끌려오는 인생 되지 말고 주의 눈빛, 주의 심정을 보고 자원해서 따라오는 인생이 되라는 겁니다.
주의 심정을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 인생이 이 새벽 이 자리에 나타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십 절 말씀 볼게요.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라고 기록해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뭐 잘하는 거 있어서, 우리가 무언가 훌륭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라는 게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결론입니다. 짐승처럼 끌려가는 신앙에서 벗어나 주님과 눈을 맞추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며 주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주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예, 잘 깨달아 그, 그 길로 걸어가며 풍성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